안녕하세요. 아이들을 이야기하는 중년 중년 아이돌입니다. 여러분, 지난 영상에서 어떤 얘기를 했었죠? 네, 아기의 스마트폰 중독을 주제로 이야기했었는데요. 그걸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 기억하시나요? 바로 세상에 재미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다는 걸 아이가 느낄 수 있도록 깨우쳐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모님들이 아기와 과연 어떤 방식으로 놀아주면 좋을지에 대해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제는 부모님들도 스마트폰을 잠시 내려놓고 아기에게 더 많은 즐거움을 줄 수 있었으면 합니다. 자, 그러려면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미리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의 주제, 아기와 놀아주는 방법에 대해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비닐봉지 놀이입니다. 다들 집에 일회용 투명 비닐봉지 있으실 거예요. 그 비닐봉지에 바람을 넣고 묶어주면 풍선처럼 됩니다. 아기들은 비닐봉지에 바스락거리는 소리에 집중하게 되어 청력 발달에도 도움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비닐을 만지면서 촉각 등 다양한 감각이 발달하게 됩니다. 아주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놀이에요. 두 번째, 굉장히 유치해 보이지만 까꿍놀이가 있습니다. 아기를 마주보고 있다가 손수건이나 수건으로 내 얼굴을 가렸다가 까꿍 하면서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아기는 굉장히 신나고 즐거워합니다. 가끔 자지러지게 웃는 아이들도 있어요. 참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다양한 역할을 한다고 해요. 까꿍놀이를 통해 사라졌다가 나타나는 부모의 얼굴을 보며 아기는 긴장과 안심의 과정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긴장감을 극복해내는 능력이 생긴다고 하고요. 또한 사람의 얼굴에 대한 구분과 기억력 발달, 언어 발달에도 영향을 끼친다고 하니 사실 굉장히 사소한 것 같지만 까꿍놀이는 정말 정말 중요한 놀이였어요. 역시 classic is best, 구관이 명관입니다. 세 번째, 박수치기 놀이가 있습니다. 이 역시 굉장히 심플하고 단순한 것 같지만 그 중요성은 상당한 놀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직 잘 몸을 못 가누는 아기들은 행동이 굉장히 한정적입니다. 하지만 박수치기 같은 비교적 쉬운 동작을 반복적으로 보게 되고 따라하려고 노력하게 되면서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진입하기 쉬운 운동 동작을 익히게 됩니다. 그리고 부모가 박수를 쳤을 때에 나는 소리에도 흥미를 느끼고 반응하기 때문에 청력 및 감각 발달에도 도움이 되겠죠. 네 번째로 간지럼 태우기 놀이가 있습니다. 사실 이 간지럼 태우기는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간지럼이 아기에게 좋지 않은 의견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걸 할지 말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간지럼 놀이는 아기와 함께 할 수 있는 정상적인 감각 자극 놀이 방법 중 하나라고 합니다. 간지럼 태우기를 통해서 아기의 두뇌 발달을 촉진시킬 수 있다는 건 이미 여러 연구 결과를 통해 밝혀진 바가 있으며 아기와 부모의 유대관계를 이끌어내는 좋은 놀이 방법이라고 해요. 다만 너무 과하게 할 경우엔 아기의 심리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으니 이 부분은 꼭 주의해주세요. 지금까지 집에서 도구 없이 아기와 간단히 할 수 있는 놀이를 몇 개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러한 놀이가 아기에게 왜 중요한지 그 부분을 몇 개 짚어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첫 번째, 놀이를 통해 신체 기능이 발달합니다. 아기들은 놀이를 하면서 몸을 쓰게 되고 이로 인해 자연스럽게 운동 능력이 발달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아기가 공놀이를 할 때 공을 향해 시선을 돌리는 것부터 공을 향해 뛰거나 걷거나 기어가거나 이렇게 움직이는 것, 그리고 손을 뻗어 공을 잡고 던지는 것, 이 모든 행동에서 아기가 근육을 사용함으로써 신체 발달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두 번째, 놀이를 통해 언어 능력이 향상됩니다. 아기들은 놀이를 하면서 부모의 말에 귀 기울입니다. 비록 말을 하지는 못하더라도 부모가 하는 말을 듣고 따라하려고 노력하면서 좀 더 빨리 귀가 트이고 입이 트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기와 놀이 시간을 자주 가지며 아기와 대화를 많이 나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 번째, 아기의 사회성 발달에 도움이 됩니다. 아기들은 놀이를 통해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는 법을 배웁니다. 친구들과 싸우면 안 되고 남의 물건을 뺏으면 안 되고 해를 가하는 행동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친구들과의 놀이를 통해서 배려와 협동, 자제력 등 사회성 발달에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놀이는 아기의 정서 발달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놀이를 할 때 아이들은 즐거워하고 행복해합니다. 이 즐거움과 행복함이라는 감정을 통해 아기는 웃고 신나서 춤을 추기도 합니다. 이러한 감정적인 상황을 겪으면서 아이가 다양한 감정을 표현하고 경험하며 공감 능력을 기르게 됩니다. 이렇듯 놀이는 단순히 아기에게 즐거움뿐만 아니라 다양한 측면에서 아기에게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합니다. 오늘은 아기와 부모의 놀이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쉽고 간편하게 놀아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이제 이 영상이 곧 끝나가니 영상이 끝나면 스마트폰을 잠시 내려놓으시고 아기와 즐거운 시간을 갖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그 스마트폰 내려놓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잉.